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제가 이제 가장 최근 영상 시월 십팔일자 영상에 이 유상증자에 대해서, 그리고 이 유상증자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신주인수권 매매 방식부터 청약에 대해서 좀 지난 영상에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질문이 있었어요. 이제 댓글을 보다 보면은, 자, 신주인수권 매매는 거래증권사인가요? 주관사 케이비증권인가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떤 분들이 헷갈려 하시냐면요. 이 신규 상장주, 이 공모주를 해본 분들이 그래. 이 공모주를 받기 위해서는 그 주관사, 이제 거래소를 또 가입을 해야 되고 거기서만 또 받을 수 있다 해가지고 하신 전적이 있기 때문에, 아, 이 펩트론도 그런 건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유상증자는요, 이 청약할 때는 증권사와 무관하게 청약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신주인수권 매매도 당연히 이와 상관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쓰시던 증권사에서 매매를 모두 할 수가 있고 가입할 필요가 전혀 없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왔고, 이제 따로 이제 저에게 지인분이 주신 질문이에요, 이거는. 자, 그러면 내가 신주인수권을 이제 가질 수 있는 권리를 이제 획득을 했는데 이거를 그냥 청약도 안 하고 그리고 매도도 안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그냥 바보짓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 신주 인수권은요, 이 펩트론의 주식을 여러분들이 이제 공짜로 받은 게 아니에요. 이제 시월 칠일까지 보유를 하고 있었음으로써 이 권리를 받게 된 건데, 말 그대로 펩트론의 주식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유상증자, 이 주식을 싸게 가져갈 수 있는 권리를 사고 팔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권리를 사고 팔지 않으면 그냥 버리는 거예요. 자, 아까 우리 신주인수권 거래 기간이 어디였지? 자, 시월 이십구일에서 십일월 사일이잖아. 이 기간 동안 오영업일이거든요. 이제 오거래일이기 때문에 이 오거래일 동안 여러분들이 이 권리에 대해서 매수도, 아, 매도도 안 하고 청약도 안 할 거면은 그냥 권리를 버리는 거기 때문에 내가 유증을 안 받고 싶어. 그러면은 매도를 해서 이 권리에 대한 차익 실현이라도 해야겠죠. 자, 그리고 펩트론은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 권리만으로도 굉장히 좀 쏠쏠한 수익을 챙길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근데 또 신박한 질문이 하나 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 궁금한 거, 아, 나 유증할 때 시월 칠일까지 안 갖고 있어가지고 이 신주인수권 권리가 없어서 유증을 못 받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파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살 수는 없나? 자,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일단 펩트론 주가를 봐야 돼. 신주인수권이 얼마에 형성이 되는지가 중요할 수가 있어요. 자, 그냥 주가가 지금 구만 원에서 움직이는데 신주인수권이 뭐 예를 들어서 구만 오천 원이야. 그럼 굳이 신주인수권을 살 필요가 있어? 없어요. 그냥 주식을 사면 돼요. 그래서 가격을 좀 봐야 돼요. 자, 그러면 가정을 해서 만약에 신주인수권을 사는 게 더 이득이라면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유증 받고 싶으신 분들, 나는 이 권리가 없어, 그래서 신주인수권 권리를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아까 똑같이 이 십일, 시월 이십구일에서 이 십일월 사일, 아까 오 거래일 동안 얘네가 매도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 이 오 거래일 동안 매수를 하시면 돼요. 똑같이 이 신주인수권 주문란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뭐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의미가 없고, 에이치티에스에서 신주인수권을 검색을 하게 되면은 그냥 우리 매매하듯이 이 화면이 다 나와요. 그래서 이제 수익증권, 뭐 여기 일별 주문 뭐 이렇게 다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화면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 이거 모르시는 분들, 내가 키움이 아니라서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각각 이제 해당하시는 증권사에 전화를 해보시면 가장 빠르게 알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다 비슷비슷해요. 이제 메뉴 검색해가지고 신주인수권 검색하면은 알아서 매수 매도 주문란 다 나올 겁니다. 자, 일단 모바일 영웅문 기준으로는요, 이제 우리가 메뉴에서 주식 그리고 주문 들어가고 키움 주문하고 이 창을, 어, 이 매수 창을 키움 이제 신주인수권을 선택하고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신주인수권을 가지고 있거나 매수를 했다면 당연히 유상증자 청약을 해야 돼요. 지금까지는 내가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만 구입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권리만. 그래서 청약 가능 시간은 모든 유상증자 청약 가능 시간이 동일해요. 청약 시작일 기준으로 오전 여덟 시부터 네 시 반까지, 그리고 청약 종료일도 똑같이 오전 여덟 시부터 이제 마감일은 두 시예요. 오후 두 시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날짜는 봤었죠. 날짜 언제였죠? 자, 구주주 청약 예정일 지금 십일월 십삼일에서 십사일, 이제 이틀 동안 진행돼요. 십삼일하고 십사일, 그러니까 십사일 이제 두 시 기준으로 종료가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청약을 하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게 될 단어가 또 있어. 막 초과 청약, 초과 추, 막 초과 배정 수량 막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이건 뭐야? 자, 유상증자를 받은 우리 구주주들한테 너 추가적으로 초과해서 받고 싶을 때 받을 수 있으면은 받을래? 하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 실권주를 우선 네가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만약에 오십 주야. 자, 그러면 오십 주에 대해서 청약을 다 신청을 한 사람 기준으로 추가적으로 물량이 남았을 때 이제 이십 퍼센트 추가 수량을 받을 수가 있다. 근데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원래 오십 주인데 만약에 사십 주에 대한 것만 이제 청약을 한 다음에 갑자기 초과 이제 초과해서 받겠습니다 이거 체크해도 안 돼요. 오십 주 다 이제 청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돈 넣었는데 이거 초과 이제 만약에 청약이 안 됐을 경우에는요, 당연히 환불금이 나와요. 이게 아마 며칠 뒤에 나올 거예요. 근데 한 뭐 삼, 사일인가 일주일 뒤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한번 날짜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긴 시간이 아니라 정말 한 며칠 안에 나온다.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기억상으로는. 여기까지 왔으면 아 그래, 뭐 신주인수권은 내가 유상증자를 할 거니까 신경을 안 쓰고 있겠다. 자, 그런데 아 이제 또 유상증자 청약은 어떻게 해? 자, 청약 신청 화면이 또 있어요.
이것도 매뉴얼 안에다가 이제 친절하게 유상 청약 신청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증권사마다 달라서 이 부분은 뭐 내가 키움을 쓰지 않고 있다 하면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이름도 나오고 계좌번호도 나오고 해서 제가 화면을 위로는 못 올리는데 공팔일공으로 유상 청약 신청 취소 이렇게 위탁 저축으로 나와 있죠. 키움증권 기준으로 공팔일공 창입니다. 자, 그래서 신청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청약을 할 때 필요한 자금이 나와요. 이 자금에 맞춰서 정말 원단이 틀리지 않게 많은 건 상관없어. 인출 가능한 금액을 넣어놔야 돼요. 청약을 신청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증권 계좌에서 알아서 자동이체가 됩니다. 자동 출금. 근데 이거 모자르면 어떡해? 안 알려줘요. 모자르면 그대로 바로 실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좀 모자르지 않고 넉넉하게 입금을 해주시는 게 좋고, 내가 초과 청약을 했으면 이것까지 생각을 해서 입금을 해두셔야 된다. 그래서 정말 마지막으로 짚어드려야 되는 내용은 뭐냐면요. 청약 신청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유상증자를 받을 수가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우리 주관사 상관없어. 우리 유상증자 받는 사람들 원래 쓰던 이제 에이치티에스 또는 엠티에스 이거 사용하면 됩니다. 자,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그냥 원래 쓰고 있는 증권사에서 다 가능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청약 신청을 하고 돈을 넣어놨는데도 출금이 됐는지는 꼭 한번 체크를 해야 돼요. 아직 뭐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여기까지는 팁. 그리고 신주인수권 이거 오영업일 동안 오거래일 동안 우리가 매수 매도가 가능하다 했잖아. 매도 안 하면, 갖고 있는 분들이 매도 안 하면 그냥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버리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이게 혹시 뭐 매도 기간이 끝나면 내 계좌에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주식 아니에요. 권리이기 때문에 이 권리는 오거래일 동안만 여러분들이 사고 팔고 할 수 있고 이 권리 팔지 않으면 알아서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고 좀 궁금해했던 부분들이 약간 신박하기도 하고 저도 놓친 포인트가 있었는데 정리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영상을 마치려고 했는데 지금 블록딜은 언제쯤 나올까요? 그 전에 비중을 줄여야 될까요? 질문이 왔습니다. 자, 일단 평단가에 조금 다를 것 같아요. 평단가가 뭐 내가 삼, 사만 원이다, 사, 오만 원이다 하면은 굳이 뭐 매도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막 팔, 구만 원에 아슬아슬 막 수익권에 걸쳐져 있는 상태다 하면은 어, 한번 매도를 하고 갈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록딜은 우리가 시월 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월 삼십일 일일 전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알테오젠 블록딜이 나왔을 때 당시에는 충격이 너무나도 컸었기 때문에 지금 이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떨어지면서 거의 주가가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죠. 근데 이번에도 그럴까? 그런 보장은 없어요. 왜냐하면 알테오젠 때 이미 겪어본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 블록딜이 단순히 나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기서 개인들이 물량을 안 던지면 주가가 그만큼 빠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거래량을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거래량을 봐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주가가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 막 동반이 돼. 그럼 한번 정리를 하고 갈 필요가 있겠죠. 왜? 주가가 떨어지는데도 팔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뜻이니까. 자, 근데 주가가 이렇게 한 십 퍼센트 떨어졌어. 근데 거래량이 너무 안 나왔어. 이거 팔아야 돼? 아니죠. 페이크 물량이에요. 페이크 물량. 아니면 쫄아서 던지는 정말 일부 개인들의 물량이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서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뭐 펩트론 주가가 갑작스럽게 막 오 퍼센트 떨어지거나 막 십 퍼센트 떨어지는 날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이제 조만간. 그럴, 자, 그럴 때는 제가 또 영상을 찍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 블록딜 무조건 매도, 이거는 아니다. 우리가 뭐 매수 기회로 사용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뭐 기회로 잡아갈 수 있으면 잡아가야겠지만, 이제 알테오젠 사례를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그렇게 극단적인 매도 물량은 나오지 않고 주가가 막 생각보다 많이 안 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종목 팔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펀더멘탈 부분적으로? 없죠. 그리고 만약에 진짜 여기까지 막 눌려 주가 칠만 원 막 육만 원 가. 그럼 저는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유상증자 큐 앤 에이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던 절차랑 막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주셨, 드렸는데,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이제 영상 앞에 짤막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질문 계속해서 올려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주 인수권 이거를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때는 제가 한번 오전에 영상 찍으면서 이제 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영상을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약간 정신없이 찍은 것 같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제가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좀 급하게 찍다 보니까 두서없이 말씀드린 것 같기도 한데, 다음 영상은 제가 조금 더 준비해서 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이해 완료 그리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나는 뭐 이게 이해가 안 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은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질문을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질문은 적극적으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마법 같은 브리핑 그리고 오마카세 같은 이제 딱 맞는 브리핑을 진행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찍고 있긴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좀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와 구독, 이해 완료 또는 질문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매일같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오늘 영상도 어, 많은 분들이 이해 완료 남겨주시는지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